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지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주 온 지 딱 일주일 됐거든요. 드디어 이제 차 inspection이 생겨서 보러 가려고 하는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부터 차를 계속 봤는데 그때는 매물이 있었는데 여기 호주 입국하자마자 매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1년 전에도 차를 샀었는데 그때보다 연식이랑 키로수가 똑같아도 여기 1000불 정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산이 저번보다 높게 잡았는데도 아우 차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제 원하는 차들이. 그래서 일주일 내내 뭐 페북 마켓플레이스, 검트리, 카세일즈, 뭐 썬브리즈번 다 매일같이 봤는데 겨우 하나 찾아서 지금 mechanic이랑 같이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mechanic이 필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mechanic이랑 같이 가려고 하는데 다행히 그분이 픽업을 해주신다 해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볼 차가 이겁니다. 제발 괜찮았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브레이크 fluid를 교환을 해야 되고요. 배터리도 갈아야 돼요.
배터리도 갈아야 하고 이거 브레이크도 갈아야 하면 얼마나 돈이 나오려나. 괜찮은 차이긴 하려나. 다 잘 나오고
Download the free Secure app to listen. Now 27.99.
에어컨도 잘 나오네요.
Try micro.
차 어때요? 이거 살만한 정도의 차예요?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일단은 브레이크 fluid 아까 갈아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랑 배터리 교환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 오른쪽 뒤에도 지금 도어가 central lock이 안 돼요. Central lock이 뭐냐면 운전석에서 잠갔을 때 다 같이 잠겨야 되는데 지금 쟤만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쟤는 고쳐야 될 것 같고 그것도 부품을 뭐 주문을 해놨대요. 그리고 와이퍼가 잘 안 닦여요. <laughs> 이렇게 물 자국이 많이 남죠.
아.
그래서 이것도 교환하면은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는 따로 낄 건 없어요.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괜찮아요. 뭐 엔진이나 트랜스미션이나 뭐 냉각수나 이런 거에 누유가 일단 없고 일단 11만 8천 킬로밖에 안 된 게 일단 메리트인 것 같아요.
We gonna send you deposit? How much you want?
So you can pick up. Ah, you can give me 500. The rest you can give me tomorrow.
차를 사버렸다. <laughs> 1트에 성공했다, 1트에. 오. 차 상태도 괜찮고 이제 뭐 고칠 거 조금만 있어서 샀습니다. 7,000불에. 제가 월요일은 시간이 안 돼서 이제 화요일날 나머지 돈 드리고 이제 명의 이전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아, 보험도 미리미리 들어놔야겠다.
여러분, 제가 이제 내일 차를 픽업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보험을 들려고 하는데 제가 알아본 보험사는 Suncorp이라고 RACQ보다 좀 싼데 이제 괜찮대요. 그래서 이걸 들여하는데 맨 위에가 full cover예요. Full cover. 그래서 이거 눌러줍니다. 한 달에 89.2불이 나오네요. 근데 쭉 내리다 보면 추가할 수 있는 또 그런 보험이 있어요. 근데 단톡방 보면 이거 window screen cover를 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앞유리 파손이나 스크래치가 되면 무료로 교환해 주는 거래요. 그래서 이거 추가하고 이거 필수입니다. Roadside Assist 이거 추가. 이건 뭐냐면 제가 막 길 가다가 차가 퍼졌어요. 이 보험사에서 긴급 출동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excess. 제가 만약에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제가 뭐 이게 설정한 금액이 지금 900이거든요. 그러면 이 보험사한테 900불을 내겠다 하고 이제 나머지는 보험사에서 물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총 한 달에 140불 내네요. 이렇게 해서 보험 완료했습니다. 내일 픽업할 때 한번 봅시다. 고치셨네요. 안 되네. It's not work.
No, it's working, but you need to keep it because I change it.
일단은 여러분, 제가 이거 차 끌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름을 넣어야겠어요. 그래도 이거 지금 기름값이 싸서 full로 하면 70불 정도 나올 것 같네요. 68.53 나왔습니다. 어후, 또 이제 내일 아침 일찍 명의 이전하러 가야 합니다. Open run 하려고 왔는데 사람이 벌써 줄을 서 있네요. 여러분, 일단은 이거 번호표 뽑고 명의 이전 해보겠습니다. 네, 총 비용은 176불 들었네요. <laughs> 돈이 쑥쑥 빠져나갑니다. 뭐 어쨌든 제가 또 와이퍼도 사야 하는데 여기 바로 앞에 Supercheap이라고 차량 용품 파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와이퍼 좀 사보겠습니다. 이렇게 태블릿 클릭해서 제 차에 맞는 와이퍼를 찾을 수 있습니다. 혼다 시빅 이거 두 개 사야거든요. 그러면 45, 40에서 총 90불이네요.
그리고 차 닦는 거 이거 수건 하나 사겠습니다. 이거 하나, 이 보들보들한 거 하나랑 그리고 이 뭐 건식 같은 거 이렇게 하나하나씩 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8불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차 정비해야 하는데 예약이 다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로 예약했습니다. 근데 이거 또 차 정비하는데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mechanic 분이 말씀해주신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배터리를 갈으러 왔습니다. 근데 한번 inspection 점검을 했더니 배터리만 갈으면 된다고 하네요. 근데 문제인 건 뭐 밑에 스프링을 갈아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제 차가 방지턱 넘을 때 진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뒷판 하듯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스프링이 고장나서 그런 거래요. 그래서 그것까지 고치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스프링이 가는 게 상당히 돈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배터리랑 갈으면 제 생각엔 1,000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3시간 걸린다 해갖고 여기 웨스트필드 안에서 기다려보려고요. 여러분, 902불 나왔습니다. 902불. <laughs> 아, GTS가 82불 붙어서 902불 나왔네요. 그 스프링이 600불이고 배터리가 220불이네. 굶어야겠어요. 아직 1도 없는데. 여러분, 차 끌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제가 뭐에 얼마 썼냐면 inspection비 180불, 차 7,000불, 운전면허 2년 124.22, 명의 이전 175.55, 그리고 와이퍼랑 차량용 수건 107.96, 그리고 기름 68.65, 보험 139.97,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차 고친 거 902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총 8,698.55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하나로 800만 2,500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자기가 차를 사려고 예산을 저처럼 뭐 7,000 잡았다 쳐요. 그러면 그 7,000에서 플러스 1,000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기름비, 보험비, 명의 이전, 면허, 그리고 뭐 차 처음에 인수 받으면 또 inspection 이거 검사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거기서 뭐 운 좋게 아무것도 안 고쳐도 된다 하면 뭐 패스인데, 저처럼 생각보다 많이 나오면 플러스 기본 500에서 1000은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예산이 8,000이었는데 지금 약간 초과는 했지만 그래도 만불은 안 나와서 뭐 다행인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빨리 일 잡고 이 빵꾸난 통장 메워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